이렇게 하면
미용사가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그레한테 머리 한번 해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진짜 이렇게 한다고?
잠깐만요. 제가 이거
근데 여기랑 여기 이렇게 비교하면 그레 스타일 머리를 따라해봤는데 이번에는 제가 그레 눈화장을 한번 해줘 볼게요.
오! 아, 눈을 들어왔는데. 오, 애교살 정말 생겼는데요? 오, 여기를 튀니까 되게 예쁘다.
여러분! 그레가 항상 머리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머리가 너무 항상 예뻐서 제가 오늘 그레한테 머리 한번 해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남한테 해주는 거는 처음은 아니지만 거의 <laughs> 처음이자 마찬가지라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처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것처럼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그렇게 하고
<laughs> 언니가 머리를 여기다 갖다 줘.
이거 맞지?
<laughs> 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해볼게요.
네.
꼭 섹션을 나눠서 해요. 여기 좀 잡아주세요.
네. 혼자 할 때도 이렇게 잡아서 해요?
네. 잠깐만요.
진짜 이렇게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무서워. 언니, 혹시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 두 손을 <laughs> 이렇게 하면
미용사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 아, 나 식은땀 나, 언니.
진짜? 그 정도야?
될까봐.
이 고데기가 진짜 뜨겁거든요.
맞아요.
오! 오! 예쁜데?
네, 이거 하고 얘 말아줘서
말리는 그 타이밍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이거 한번 해줘야 돼.
오, 야, 컬 진짜 예쁘게 나왔다, 근데.
오, 이 방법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오.
계속
진짜 자기가 하는 식처럼 하는 거구나, 지금.
<laughs> 제가 이거 넣어서 이게 자기 머리랑 다르잖아요?
아, 약간 그런 식으로 몸을 많이 쓰시는구나. <laughs>
네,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
잡아주는 게 핵심이구나.
여기 한쪽은 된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섹션. 와, 여기 귀 너무 위험한데?
철벽 방어.
언니 손도 여기 안에다가 넣어서 잡아라.
아, 야, 근데 그래야 너는 머리가 진짜 길잖아.
맞아.
근데 머리끝을 잘 안 상해. 나는 머리끝이 계속 상해서 계속 머리를 잘라주고 있거든.
아, 나도 상하니까 나는 그 헤어케어 제품 진짜 많이 써.
아,
그리고 가서 그거 케어도 많이 받아.
그럼 헤어케어 제품 뭐 쓰는데?
나 몽클로스랑 KERASTASE.
아, 지금은 없지?
지금은 안 갖고 왔어. 원래는 고데기 할 때 이렇게 뿌리고.
뿌리고 열보 방지를 위해서.
맞아, 맞아.
이제 위에가 진짜 중요해. 여기는 어떻게 해요? 여기도 그냥 똑같이?
네.
이렇게 말고
한 3초 있다가 그리고 빼고.
이렇게 말아주고.
지금 진짜 땀나요.
아, 그래요? <laughs> 저도 더워요. <laughs> 잡아주는 게 진짜 핵심이구나.
그래야지 좀 오래가.
근데 진짜 이렇게 하는 날은 너가 진짜 준비를 많이 하는 날이긴 하네.
맞아. 아, 근데 나는 이제 하도 많이 하니까 금방 해.
아, 진짜?
저 샤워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하고 뽕 한번 넣고 갈게요. 이 고데기가 좋은 게 판도 같이 있잖아. 이걸 열어서 뒤로 한 다음에 머리를 꺾어주듯이 이렇게.
아, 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를 약간 섹션별로 좀 해주는 거야.
그것까지 다 해줘? 그래서 네가 머리가 되게 풍성해 보이는구나.
제 비밀이에요. <laughs> 한 이만큼 잡아서 턱을 하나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근데 부드럽게 안 하고 아예 진짜 그냥 꺾어주는구나.
맞아.
우와, 진짜 꿀팁인데?
보이시나요?
네, 여기 위에 볼륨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앞에 쪽은 어떻게 해?
오. 이 앞에 쪽은 이렇게 말아서 돌린 다음에 뒤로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에 열이 날아가기 전에 빨리 모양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응. 아, 해볼게.
근데 앞은 언니가
너 알려줘. 이 앞부분을 잡아.
이를 잡아서 앞을 앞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고데기를 한 바퀴 돌린 다음에 뒤로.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잡아야 돼. 됐나요? 그 다음에 원래 여기다 제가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리면은 그래도 꽤 오래 가거든요?
오, 여기 위에도 그러면 하고 이쪽으로 위를 하고 이렇게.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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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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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주 잘하시네요. <laughs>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은 그레 스타일의 웨이브가 됐어. 근데 여기랑 여기 이렇게 비교하면, 그지?
그러네.
이제 이쪽도 <laughs>
<laughs> 오!
그레 스타일 머리를 따라해봤는데요.
머리가 풍성해 보여요.
머리만 좀 더 여기까지 길었으면 진짜 예뻤겠다. 머리 붙일까? <laughs> 어때? 근데 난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지?
아니야, 근데 나이 들어 보이지 않아. 되게 풍성.
어때요, 여러분? 머리 길어가지고 더 해보고 싶어.
<laughs> 와.
이제 제가 그레를 눈을 제가 좀 변신시켜 볼게요. 약간 이거 지금 before.
제 눈 틔워주시는 건가요?
네, 나 옷 갈아입고 올게요. 귀걸이도 요거 할까? 요거 할까 하다가 그레가 이게 더 예쁘다고 해서. 어때요? 여기 더 예쁜가요? 어때?
오, 설현 아니에요? 설현? 언니 이렇게 해야지.
아.
<laughs>
그레가 목걸이도 빌려줬어요. 근데 이 목걸이를 그레한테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액세서리 보관을 되게 잘한다. 난 벌써 색깔이 변색됐는데. 이런 느낌? 예쁘죠? 이렇게. 완성! 이번에는 제가 그레 눈 화장을 한번 해줘 볼게요, 여러분.
짠! 저는 청순, 저 봄 웜라거든요.
네, 저도 봄 나예요.
아, 그래요?
먼저 베이스로 쓸 수 있는 이런 컬러, 블러셔 컬러긴 한데 이걸 한번 싹 깔아줍니다. 그리고 그레는 눈이 위로 동그란 눈이니까 약간 이 끝쪽까지 쓱 여기까지 깔아주기. 이렇게 진한 섀도우 있죠? 이런 걸로 그레는 내 생각에는 진한 아이라인도 잘 안 어울릴 거야 아마.
맞아. 진짜 진한 거 안 어울려.
이런 눈 앞쪽 그리고 이런 끝쪽만 살짝만 음영을 더해줄게요. 이렇게만 해도 여기가 좀 더 길어 보여. 이쪽이. 저는 애교살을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우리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속성 빠르게 해드리고 있긴 하거든요. 너는 애교살 항상 안 만들더라?
맞아. 나 애교살 만들면 뭔가.
귀여울 것 같은데? 근데 너가 애교살이 없는 눈이구나.
맞아.
판판하구나, 밑에가.
응. 아, 눈을 들어가는데요?
안 들어가요.
<laughs>
웃어봐요. 애교살 한번 어떻게든 만들어봅시다. 애교살 어디? <laughs> 애교살 어떻게 다 만들어야 되지?
저 없어요, 애교살이.
해봐, 웃어봐. 내가 한번 오늘 애교살을 만들어본다. 야, 조금.
<laughs> 저 근데 약간 두겹 같은데요? 아니에요?
근데 여기다 애교살을 만들 수는 없는데요?
아, 제가 웃을 때 이렇게 돼서 그런가 봐요.
네. 아, 근데 안 웃을 때는 괜찮아. <laughs> 진짜 그 기미가 없구나.
<laughs> 어떡해요. 웃지 마요, 그러면?
아니, 웃어야죠. 그랬는데. 은.
오, 근데 뭔가 음영이 그래도 생겼는데?
혹시 펄 넣는 건 어떻게 생각해?
펄 좋아해요.
펄 살짝만 해볼까? 여기다가 이렇게.
오, 애교살 정말 생겼는데요? 제가 진짜 이거 애교살이 없잖아요.
네.
애교살이 없는데도 이 만들어내신 게 너무 신기해요.
오, 야, 예쁘다! 야, 근데 제가 눈 앞머리만 살짝 더 트여도 될까요?
네, 튀어주세요.
그리고 그래가 여기가 살짝 트인 게 더 예쁠 것 같아. 여기를 블렌딩을 싹 해서 오오오 이렇게 좀 예뻐 보이지?
오, 여기를 튀니까 되게 예쁘다.
그래서 근데 이거를 그냥 뚝 하니 해놓으면 안 되고 블렌딩을 이렇게 시켜줘야 돼. 야! 진짜 예뻐! 블러셔는 안 했지?
응, 아직 안 했어.
이것도 제 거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그래가 웃을 때 되게 사랑스럽잖아.
어때요?
어때요?
<laughs>
이렇게 제가 그래 메이크업을 완성을 시켜줬어요. 짠!